냥코대전쟁 이성을 클리어해 보겠습니다. 전설의 끝에서 마지막 스테이지입니다. 계약의 잔. 자, 계약의 잔. 여기는 이제 배리어를 갖고 있는 에이리언이 나와요. 배리어. 그 다음에 그 파동 쏘는 새, 그 까만 거랑 까만 몸에 빨간 부리, 아, 걔 이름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새. 그건 이제 빨간 적도 되고, 빨간 적도 되고, 검은 적도 돼요. 검은 적도 되고. 자, 그래서 고민인데 일단 에일리언을 잡으려면은, 에이리언 잡으려면은 메가루디테가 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 메가루디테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배리어를 깨야겠죠. 배리어를 깨야 되니까 이제 그 마리린, 마리린 괜찮고, 그리고 이제 배리어를 깰 이제 하나 더 훈도시, 훈도시. 그 다음에는 새가 문제인데, 새. 새하고, 아, 참, 파동손에 나온다. 아, 맞다. 그 구구가 나와요. 구구. 구구가 파동을 쏩니다. 아, 파동 스토퍼가 있어야겠네. 자, 파동 스토퍼는 고양이 문어단지를 가지고 가겠습니다. 고양이 문어단지 가지고 가고, 어, 그 다음에 이제 팬 서비스 차원에서 에이리언, 에이리언도 나오고 검은적도 나오니까, 자, 분노의 투 아수라를 가져가겠습니다. 분노의 투 아수라. 자, 아주 뭐, 뭐 무시무시한 캐릭터죠. 지금 이게 이제 이성 마지막 캐릭터니까, 아니, 스테이지니까 좀 그, 그 다음에 아예 그냥, 아예 그냥 인정사정 보지 말고 그냥 가져갈까, 그냥? 이것도? 에바, 이것도 가져갈까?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황수가, 어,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까지 가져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자, 고양이 도능도 낄게요. 이게 지금 뭐 여섯 번째 스테이지니까 아주 무시무시한 파괴력으로 아주 압도해 버리겠습니다. 자, 구구 나옵니다. 구구. 자, 구구가 나오는데, 자, 구구가 나오죠. 자, 구구는 이제 자, 구구는 훈도시로 이제 잡을 거고요. 훈도시 잡을 거고. 자, 그리고 배리어를 부시고, 배리어를 부시고, 그 다음에는 자, 아수라를 뽑겠습니다. 아수라. 아수라. 아, 이거 너무, 너무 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어, 쟤네들, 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자, 아수라입니다. 아수라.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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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미안하네. 이거 저기, 저는 동물을 좋아하거든요. 동물을 좋아하는데, 어, 이렇게까지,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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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는 내가 좀 거시기 하네. 자, 배리어, 아, 어떡하지? 자, 배리어 브레이커를 하나 또 가져갈게요. 배리어 브레이커. 자, 제, 쟤도 에이리언 같죠? 에이리언. 에이리언 같죠? 자, 아수라가, 자, 아수라가, 어, 에이, 에이리언 아닌가? 자, 아수라가 그냥 성을 때리네요. 아수라가. 자, 아수라가 성을 때립니다. 아수라 파괴력은 엄청나요. 지금 제가 데미지가 얼마 들어간지 모르겠는데, 아, 제가 그런 숫자에는 좀 약합니다. 그냥 대충 감으로 하지 그런 것까지 제 숫자로 하진 않아서. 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